공자는 약 이천오백 년 전에 살았던 중국의 학자로 유명한 철학서 논어에 그의 생각과 가르침이 담겨 있습니다. 그의 철학은 유교라고 불리며 사람 간의 관계와 도덕, 정치, 교육 등에 대한 심오한 이론으로 유명합니다. 그의 철학 중에서 가장 중요한 가르침 중 하나는 인이라는 개념입니다. 그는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선함을 지녀야 하며 태어났을 때의 상황에 따라 인간의 본성이 손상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모든 사람들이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교육을 통해 자신을 성장시키고 도덕적으로 완전해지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공자의 대표적 사상은 인과 예이다. 인은 내면적 도덕성, 분별적 단계적 사랑이며 존비친소의 구별을 전제로 십이선악을 분별해서 실천하는 사랑이다. 인의 실천 덕목은 효제. 인을 실천하는 구체적 방법은 충과 서이다. 충은 마음을 성실하게, 서는 자신을 미루어 다람의 처지를 헤아리고 배려함. 예는 인의 정신을 담고 있는 외면적인 사회규범. 극기복례 즉 자기의 사욕을 극복하여 진정한 예를 회복하는 것. 이상적 인간은 군자, 이상적 사회는 대동사회이다. 정명사상과 덕치를 주장했다. 또한 공자는 그의 학생들에게 가르치는 많은 진리를 통해 인간 간의 관계와 도덕적 삶에 대한 이해를 도왔습니다. 그의 철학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중국 문화의 중요한 일부로 남아있으며 인류 사회에 큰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공자의 사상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렸습니다. 그의 철학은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과 교훈을 전하고 있으며 우리도 여전히 그의 가르침으로부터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